자, 보자. 삼각형. 자, 우리가 이제 삼각형을 작도하기 전에 삼각형이 뭔지를 봐야 되겠지. 그러니까 세 선분으로 이어진, 어, 세 선분으로 이어진 도형을 갖다가 삼각형이라는데, 삼각형 기호는 이렇게 쓴다. 꼭지점이지, 꼭지점. 꼭지점. 이 반시계 방향으로. 이게 반시계 방향이거든. A, B, C. 요 삼각형 모양. 그림 그리고 A, B, C 이렇게 쓰면 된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용어를 좀 익혀야 되는데, 대변, 대변이 뭔지, 대각이 뭔지를 익혀야 되겠다. 대변은, 봐봐. 요 A라는 각 있지. A라는 각. 꼭지점 이름으로 그 각을 부른단다. A 각에 마주보는, 마주보는 뭔데? 이 변을 갖다가 뭐라 하는데? 대변이란다고. A의 대변은 비씨. 맞지? 대각은 뭐냐면 변과 마주보는 각을 갖다가 대각이라고 한다고. 아시겠지? 보통 꼭지점은 이제 각을 나타낼 수 있는 꼭지점은 대문자로 보통 에이비씨로 쓰고, 변이지, 변. 어, 변을 뭐라 생각하면 되냐면 선분이라 생각하면 된다. 선분은 양끝점이 정해져 있다 그랬지. B에서 C. 알겠지? 만약에 변 비씨라고 부른다는 건 이렇게 어, 변 비씨라고 부르는 건 여기 선분 표시해주고 비씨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알겠지? 자, 요게 뭐다? 각 A의 각을 갖다 이렇게 써도 되지. 꼭지점을 대신해서 어, 이렇게 쓴다고. A의 뭔데? 대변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각 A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변 비씨의 뭔데? 대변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나머지도 마찬가지지. B는, 요 B는 뭔데? 각 B의 뭔데? 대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그럼 요 부분 좀 어려운데, 자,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다 이래 되는 거야. 삼각형에는, 자, 삼각형은 세 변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이 말뜻이 뭐냐면 두 변 길이의 합. 그러니까 한 변 관점에서 봤을 때 나머지 두 변이지. 나머지 두 변. 어, 나머지 두 변의 합이 있잖아. 이 변보다는 뭔데? 커야 된다고. 그렇지? 나머지 두 변 길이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의 합, 길이보다 크다. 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이 변을 기준으로 해서 있지. 나머지 두 변은 이 변하고 이 변이잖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보면 요 두 변의 길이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 합보다 크다고. 그럼 이것만 되는 게 아니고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뭔데? 요 변하고 요 변 합한 거는 요 변보다 커야 되겠지. 또 나머지 뭔데? 요 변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요거 두 개 합친 거는 이 변보다는 커야 되겠지. 아시겠지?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보자고. 우리가 요게 이제 이렇게 부딪혀야지 뭔데? 이, 이 선분과 이 선분이 부딪혀야지 꼭지점이 생성되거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나머지 요 변하고 요 변이 있지. 어, 요걸 갖다가 이 막대기를 요걸, 요걸 요 갖다가 그 축으로, 요걸 축으로 해가지고 요 회전을 좀 시켰다 치자고. 회전을 시켰는데, 막 예를 들어서 회전시켰더니 뭔데? 회전을 시켰더니 요까지밖에 안 닿는다고 치자. 알겠지? 어, 요까지밖에 안 닿는다 치자. 요 변이 뭔데? 요 변도 회전시켰는데 뭔데? 요렇게밖에 안 된다고 치자. 그러니까 나머지 두 변이 있잖아. 봐봐. 요 변 길이하고 요거 회전시키면 여기지. 요거 두 개 합이 있잖아. 초록색보다 짧으면, 짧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걸 갖다가 요걸 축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세웠을 때 있잖아. 이렇게 세웠을 때 이거 부딪히지가 않는다니까. 맞닿지가 않아. 아시겠지? 그래서 뭐냐면은 삼각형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꼭지점이 맞닿으려면, 알겠나? 맞닿으려면 요 변하고 요 변이 있잖아. 길이 합. 여기 이제 만약 회전시켜서 여기로 왔다 치면은 요거 합하고 요거하고 두 개 합친 게 있지. 두 개 합친 게 여기 겹쳐 그리면 요렇게 합친 게 요 두 개 합친 게 요 초록색 변보다는 커야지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도로 회전을 시켜보면 이렇게 부딪힌다니까. 아시겠나? 그걸 갖다가 이제 문자 나타낸 게 이렇게 되는데 좀 복잡해 보이지? 그럼 별거 아니라고. 요 한 변이지, 한 변. 어, C라는 한 변. C라는 한 변은 뭔데? 두 변 길이 합보다 작다. 이렇게 된 거지. A는 어떻게 돼? A는. A는 뭔데? 요거 두 개 길이 합보다 작다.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B는, B는 뭔데? 이 두 개 길이 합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요걸 만족을 시켜야지 삼각형이 이루어진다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세 변의 길이가 오, 육, 칠이라고 보자고. 그러니까 어떤 걸 잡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를 잡다 치자. 오를 잡더라도 육 더하기 칠보다 작지. 그러면 삼각형이 요것만 돼서는 안 되고 다 성립해야 된다. 육으로 했을 때도 뭔데? 나머지 두 개 길이 합보다는 작아야 된다니까. 칠로 잡았을 때도 뭔데? 오, 육보다는 뭔데? 작잖아. 이 세 개를 동시에 다 만족을 시켜야지 삼각형이 될 거 아니니. 응? 요걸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뭔데? 요것과 요것을 회전시키고 요것을 회전시켰을 때 두 개 길이 합이 있잖아. 요것보다는 커야지. 나중에 이렇게 세웠을 때 여기서 만난다니까. 알겠지? 세 개 다 만족을 시켜야지 동시에, 세 개 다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이래 되는 거지. 그렇지? 같아도 안 된다고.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 두 변 길이 합하면 이 같아지지. 그럼 이건 어떤 경우냐면 삼각형이 봐봐. 구 센티미터인 변이 있는데, 구 센티미터인 변이 있는데 나머지 삼각형이 될 나머지 두 변 길이가 한 개는 한 개는 삼 센티미터고 한 개는 육 센티미터라고 보자고. 육 센티미터라고 보자고. 그러면 봐봐. 지금 현재 어떤 경우지? 두 변 길이 합이 나머지 한 변 길이랑 같지. 그러면 요걸 축으로 해서 요 파란색을 이렇게 세워보자고. 그럼 요렇게 되지 않겠니? 그러면 나머지 이 육 도 있잖아. 육 도. 육 도 이렇게, 이렇게 세워보자고. 이렇게 되겠지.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도 부딪히지가 않는다니까. 이렇게 부딪히지가 않는다니까. 삼각형이 안 만들어진다고. 아시겠지? 그럼 이거는 조금 쉬우니까 밑에 문제를 푸는데, 어, 용어를 조금 익혀야 된다. 용어를. 그리고 세변 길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것도 다 완성을 좀 시켜보시면 되고, 자, 우리는 이제 삼각형의 작도를 들어가 보자. 음. 자, 삼각형의 작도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 음, 길거리에 막대기, A란 막대기, B란 막대기, C란 막대기 딱딱딱 정해진 게 있잖아. 어디서 구해왔어. 구해와가지고 요 끝을 있지. 뭐 요 막대기는 여기다 놓고, 요 막대기는 여기다 놓고, 요 막대기는 여기다가 딱 붙이지. 그러면 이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다. 알겠지? 그러니까 막대기 세 개만 있으면 그냥 삼각형 하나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러니까 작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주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어, 막대기라고 했지만 이 선분이 몇 개지? 세 개지. 이 세 선분을 갖다가 이 세 선분을 가지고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다고. 만들려고 한다고. 그럼 이게 이제 삼각형의 각 뭐를 이루게 되지? 이 세 선분이. 어, 이런 우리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걸 다 변이 되는 거지, 변. 이것도 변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작도하는지 보자. 일단 막대기를 하나 이렇게 쫙 가져와. A를 쫙 가져온다고. 요 A란 막대기라고. 그러면 B란 막대기지. B란 막대기. B란 막대기. 그럼 막대기 양 끝점을, 양 끝점을 뭐 꼭지점 뭐 이거 B라 하고 요 C라 하자. 음, 요 막대기 있지. 요 막대기를 B라고 C라 하자. 그러면 요 막대기 길이만큼이지. 요 막대기 길이만큼 뭔데? 콤파스지, 콤파스. 어. 같은 길이를 이제 요, 여기에다가 뭔데? 옮길 건데, 어, B라는 막대기의 길이만큼을 뭔데? 콤파스지, 콤파스. 콤파스로 뭔데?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 핀, 어, 요쪽에 연필 이렇게 해가지고, 요 고정을 시킨다고. 요 막대기 길이만큼 뭔데? 요, 어, 어, 지금 뭐 이 막대기는 지금 여기 요쪽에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다 이제 핀을 꽂고 있지. 어, 뾰족한 부분 있지. 핀을 갖다 여기다 고정을 시킨다고. 여기 연필이라고 생각하자. 연필.
그러면 이 콤파스 이 길이를 그대로, 이 콤파스 그대로 가져와가 여기, 여기 핀을 고정시키고 있잖아. 원을 삭삭삭 그리면 있잖아. 원을 삭삭삭삭 그린다고 치자고. 조금 길게 그려볼게. 요 길이보다 조금 크게 그려볼게. 삭삭삭삭 그린다고 치자고. 그러면 요 점이 뭔데? C가 되고 있지. 요 점이 어 나중에 A가 될 놈인데, 뭐 이 막대기를 이제 콤파스로 삭삭삭삭 그어보자고. 됐지? 그럼 요 막대기를 요쪽에 옮겨와 가지고 여기 있다. 그러니까 요 막대기, 여기로부터 요 막대기 길이가 전부 다 같겠지. 그 다음 나머지 제일 짧은 거. 음, 근데 그림하고 조금 안 맞긴 한데, 요 막대기를 갖다가 어떻게 되는데, 요 콤파스와 똑같은 방법으로 있잖아. 어, 요 점을 갖다가 B로 축을 해가지고 있지. 콤파스로 삭삭삭삭 만들 하다 보면 만난 점이 있다고. 요 점이 특징이 뭐냐? <clears throat> 요 점이 특징이 뭐냐? 여기, 여기도 A인데, 여기 A하고 <clears throat> 여기 A하고 만난다고. 맞지? 그럼 삼각형이 조금 이렇게 그려진다고 볼 수 있는데, 요 점의 특징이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대기 길이가 요 B를 나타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대기 길이가 뭘 나타내지? 요 막대기 길이를 나타내지. 그럼 삼각형이 완성이 된다. 딱 맞닿아지는 게, 딱 맞아질 수 있는 게 딱 이 세 선분으로 맞을 수 있는 삼각형은 이 삼각형이 유일하다. 알겠지? 뭐 다른 뭐 변형된 삼각형이 안 만들어진다고. 아시겠나? 어, 작도하는 방법을 좀 해보자. 맨 처음에 어떻게 되는데, 이 막대기 세 개 중에서 사실 한 막대기를 가져온다고. 가져오고 콤파스로 이렇게 재가지고 뭔데, 여기 고정시켜가지고 이렇게 삭삭삭 꺼보고, 이 번이라 돼 있지. 요것도 뭔데, 여기 고정시켜, 여기 고정시켜 삭삭삭 원을 꺼본다. 그럼 막대기 세 개, <clears throat> 막대기 두 개가 교점이 있다고. 어, 요, 요 점이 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요 길이고, 요 길이는 요 길이다. 삼각형이 완성이 된다. 자, 요번에는 <clears throat> 준비물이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준비물이 뭐가 있냐면, A란 막대기, C란 막대기, 이거는 뭐 좀 준비물이야 조금 근데, 이것도 하나의 도형이라고 보면 되지. 어, 어떤 각이 좀 주어진, 뭐 예를 들면 한 삼십 도면 삼십 도 주어진, 예, 각이 이제 주어져 있다. 알겠지? 그럼 여기 보면 그 끼인 각이란 말이 뭔 말이냐면, 막대기 두 개가 있잖아. 막대기 두 개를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이었다 치자고. 이어, 이었을 때, 요 사이지. 이 막대기 두 개로 이루어진 요 끼인 각, 요 끼인 각이 이제 주, 주어질 때, 어, 준비물로 이렇게 딱 주어졌을 때, 주어졌을 때 이것을 가지고 먼저 삼각형을 만들어 보겠다. 알겠지? 그럼 우선은 봐봐. 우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 요 막대기를 이렇게 일단 놔야 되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맞지? A란 막대기 여기 놓는다고. 그래서 그러면 요 막대기 요 끝을 갖다가 점을 정하자. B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요 반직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콤파스로 어떻게 하는데?
음, 막대기를 여기 딱 가져왔다. 가져왔는데 이거는 이제 우선 비와이 반직선, 그렇지. Y 방향으로 한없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뭐 콤파스로 요 A 길이를 재가지고 여기 가져오겠지. 어, 요 A 길이를 가져오겠다. 그 다음 우리가 맨 처음에는 뭘 해야 되냐면 요 각을 있잖아. 요 B점 이래가지고 있지. B점. B점 해가지고 요 각을 갖다가 요, 요 원본, 원본에 있는 이 각을 이쪽으로 옮겨와야 되겠다고. 옮겨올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뭔데? 앞 시간에 했었지. 어떻게 했더라? 음, B를 중심으로 하고 있지. 요 각을 여기다가 가져와야 되거든. 가져올 때 어떻게 했더라? 어, 적당하게 뭔데? 여기 뭐 요 각을 여기 가져오는 건 앞 시간에 했으니까 지금은 하지 않을게. 요 각을 갖다 여기다 가져오면 어, 각을 먼저 이렇게 가져온다고. 요, 요 반직선 긋고 요 각을 일단 가져왔다고. 가져왔는데 그러면 나머지 있지. 요 A라는 변이고 요 나머지 C를 있잖아. 여기다 옮겨와야 된다고. 어, 콤파스로 먼저 이렇게 재가지고 있잖아. 콤파스를 재가지고 요쪽을 이제 B의 중심, 요, 요, 여기 좀 더 이제 B가 되는 거지. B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원을 싹싹싹 그어준다고. 원을 싹 그어주면 뭔데? 요 선 라인하고 만난 점 있지. 어, 요 점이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각은 뭔데? 이거하고 맞고 요 길이가 뭔데? 이거하고 맞다고. 뭐 요 점하고 뭔데? 요 A 끝점 있지. 어, 이어주면 이제 삼각형이 되겠다. 아시겠나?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선은 각, 각, 각을, 원본에 있는 각을 갖다가 뭔데? 어, 공책에다가 이렇게 옮겨와야 되겠다. 그게 일 번. 알겠지? 그 다음엔 어떻게 하냐면 뭐 여기 이 번 대에 있는데 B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있지. 어, 일단 각을 옮겨왔고 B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어, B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뭔데? 길이가 A가 되게끔 뭔데? 요 콤파스를 싹싹 그어준다고. 그어주면 뭔데? 요 길이가 뭔데? 여기서 요쪽으로 옮겨오겠지.
알겠지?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어떻게 돼? 각을 먼저 우선 옮겨온다고. 이렇게 각을 이거 똑같이 그려놓는다고. 그리고 뭔데? 요거 요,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있지. 요 길이를 있잖아. 콤파스로 이렇게 재가지고 이렇게 서서서 끊는다고. 이렇게 그어본다고. 그 다음에 뭐지? 요 길이도 재가지고 뭔데? 어, 요 길이를 재가지고 또 콤파스 이렇게 옮겨본다고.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가 되는 점은, 요 점은 뭔데? 요 길이가 되니까 요 길이가 여기 옮겨오게 되겠지. 두 번째, 요 길이, 어, 요 점. 여기가 만나는 점이지. 아까 각은 유지 옮겨놨으니까. 요 점하고 요 직선하고 요, 요 원하고 만나는 점, 요 점. 음, 요 점을 이제 A라 하는 거지. 그리고 요 점은 이제 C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어떻게 된다? 요 꺼줌 있잖아. 삼각형이 만들어진다고. 아시겠지? 그러니까 이건 또 어떤 의미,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두 개의 막대기하고 있지. 두 개의 막대기하고 저 길이가 이미 정해진 두 개의 막대기하고 그 끼인 각이 정해진, 어, 정해진 게 있다면 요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다른 삼각형 만들 수가 없어. 알겠지? 자, 순서를 다시 한번만 정리해보자. 일단 여기 일 번 적어놓은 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각을 옮겨오는 거야. 어, 각을 갖다가 똑같은 각을 갖다가 이쪽에 옮겨오는 거야. 그럼 이 번은 뭐냐면은 요거 콤파스로 재가지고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B가 되게 해가지고 서서서 꺼진다. 그럼 요, 요 직선하고 이거 만나는 점, 어, C. 그러면 요게 뭔데? 요 길이가 요, 여기 오게 되겠지. 그럼 이 선 라인에, 이 선 라인에 뭔데? 요것도 콤파스로 해가지고 서서 그으면 C가 주어진다. 삼각형이 마지막에 이끌어주면 이게 이제 삼 번이 되겠다.
자, 보자. 요번에는 뭐냐면 막대기 하나하고 양끝각, 요각하고 요각이 이제 주, 준비물로 주어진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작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 막대기, 주어진 막대기 길이가 이거 A로 정해졌잖아. 그러면 이게 원본, 이게, 이게 원본이야. 이게 원본. 이게 원본이라고. 요걸 원본으로 해가지고 요 공책에다가 있잖아. 요 길이를 갖다 여기 옮겨야지. 그거는 이제 앞에 어, 길이를 갖다가 자, 같은 길이를 작도하기 위해서 했다고. 자세하게 해서 안 되면 앞에 걸 다시 봐야 된다. 일단은 요 막대기 길이하고 똑같은 걸 여기다가 작도를 한다고. 길이 A 만들어졌지? 일 번이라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요 각을 갖다가 먼저 이쪽에 요걸 B라 하고 요걸 C라고 이름 붙이고 있잖아. 요 각을 갖다가 이쪽에 각을 옮겨온다. 사실은 어, 요거 요 두 개 먼저, 요거 먼저 하나 요거 먼저 하나 상관이 없어. 알겠지? 그래서 번호를 갖다가 이렇게 같은 이 번으로 했다. 이 번, 이 번. 어, 요 방향으로 반직선을 그어주고 요 방향으로 요 각, 어, 요 각을 여기 옮겨오고 요 각을 이쪽으로 옮겨와 가지고 반직선을 그어줬을 때 교점이 생기거든. 어, 교점 생기면 뭔데? 요렇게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진다고 보면 돼. 알겠지? 음, 요 교점은 이제 나중에 A라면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라. 알겠지? 그럼 여기에서 의미는 뭐냐면, 여기 또 의미가 생기는데, 의미가 뭐냐면, 막대기 길이가 주어지고 있지. 막대기 길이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주어지, 주어지면, 요 각도가 주어지잖아. 요 각도가, 요 각도가 주어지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삼십 도고, 요 육십 도라고 딱 정해져 있다고 치자고. 준비물로 이게 삼십 도고, 예를 들어서 이게 육십 도로 딱 준비된, 준비물이 딱 이렇게 되어 주어졌다면, 이 삼십 도 되게끔 뭔데? 각을 옮겨오기로 작도를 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 양, 한 변 길이하고 양끝각이 주어지면 만들어질 수 있는 삼각형은 요 삼각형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거 정리 한번 해보자. 어, 어떤 모양의 삼각형이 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막대기 길이가 뭔데? 준비물로 주어지면 이 막대기 길이가 정해진, 길이가 정해진 세 개의 막대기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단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지. <clears throat> 단 하나밖에 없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였더라? 어, 막대기 두 개 길이가 정해지고 있잖아. 그 끼인 각이 정해지면 있잖아. 정해진다는 거는 이제 미리 이제 준비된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중심각의 크기가 정해지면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이으면 되기 때문에. 알겠지? 어, 두 변 길이하고 더 끼인 각이 있으면은 뭔데? 그걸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또 단 하나밖에 없다는 거지. 세 번째는 뭐다? 어, 준비물이 뭔데? 막대기 하나고 뭔데? 요 막대기 길이는 모르겠지만 요 각이 있잖아. 각이. 각이 미리 누가 정해놔, 좀 정해놨다고 하죠. 여기는 삼십 도가 되게 하고 여기는 육십 도가 좀 되게 해주세요.
했다면 이걸로 만들 수, 이런 소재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뭔데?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다고. 만나는 게 딱 한 점밖에 안 생기니까. 아시겠지? 자, 오른쪽 그림같이 상, 어, 변의 길이, 변의 길이와 각이 주어졌을 때 다음과 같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를 하나로 작다는 거. 삼각형 그 하나밖에 못 만드는, 만들 수 있으면 동그라미, 하나로 할 수 없으면 꼽표로 해라. 어, 이게 뭔 뜻이냐면 이게 변이잖아. 어, 변의 길이가 A라는 길이, B라는 길이, C라는 길이. 뭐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뭐 <clears throat> 오 센티미터 이렇게 주어졌을 때 길이가 정해지면 우리 삼각형 하나 작도할 수 있었잖아. 그리고 막대기 두 개랑 각비. 그러니까 지금 보면 보자. 요 상태니까 요 각이 요, 요 각을 알아, 요 각을 알았어. 그리고 요 길이 알았는데 그 끼인 각을 알아야지. 요, 요, 요 막대기 길이하고 요 막대기가 준비됐으면 요 끼인 각을 알아야지. 요 엉뚱한 B각을 알면 삼각형 두 개 이상 만들 수가 있다고. 알겠지? 뭐 이건 정해지지 않는다고. 뭐 조금 억지로 한번 해본다면 A 길이 알고 B 길이 아는데 요 각도는 뭐 안 정해지고 뭐지? 요 각도만 이렇게 정해졌다고 보자고. 요 각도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도로 해주세요가 삼십 도 정해졌다고 치자고. 그럼 여기 있는 각도가 안 정해졌기 때문에 삼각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겠는데 각을 옮겨왔다는 건 반직선을 그었을 때 있잖아. 여기는 각도가 안 정해졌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지? 요변 길이 주, 요변 길이 알고 요변 길이가 주어졌고 요변 길이가 주어졌는데 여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 원을 그어준다면 만나는 게 최소한 뭔데 두 개가 있을 수도 있다. 이 각도가 안 정해져 있다면 우린 요 방, 요렇게 삼각형이 되더라도 요 각도는 삼십 도가 되겠고 요렇게 뭔데 나머지 한 변을 정해주더라도 요 각도는 삼십 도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이 되지 않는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A라는 길이하고 B라는 길이는 정해졌어. 요 각도는 안 정해지고 요 뭔데 요 뭔데 요 각도가 만약에 정해졌다고 치자고. 뭐 예를 들면 아까처럼 삼십 도 정해졌다고 보자고. 그럼 요 변 길이는 정해졌거든. 정해졌는데 그러면 요 변 길이를 있잖아. 살짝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은 요 삼십 도가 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점이 생긴다고. 요 길이는 똑같이 만든 채. 그럼 삼각형 요렇게 하나 만들어지겠지. 그리고 요 길이가 만약에 각도를 갖다 요렇게 해가지고 만든다면, 그럼 요, 요, 요 세 개 길이 같으니까 우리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안다고 했지. 그럼 삼각형이 뭔데? 또 하나 만들어지지. 삼각형은 한 개 이상, 두 개 이상 만들 수가 있다고. 지금 같은 경우는 두 개라고.